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옛날 일을 잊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과거의 실패라든지 상처에 매여 있지 말고, 그러니까 작년에 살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아픔들, 상처들, 이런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 다가올 2025년도 이 새해, 또 올 한 해에 다가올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내 삶에 어떤 변화와 새로운 은혜를 경험할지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과거를 내려놓고 새 일을 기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 큰 도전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실패나 그런 그 상처, 이런 것에 얽매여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올해도 또 실패할까 봐, 작년에 실패했듯이 올해 또 실패할까 봐, 작년에 상처를 받았듯이 올해 또 상처를 받을까 봐, 이런 과거의 그런 그 실패와 상처에 대한 그 트라우마 때문에 어떤 새로운 것에 대해서 시작하지 못하고 도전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종종 실패로 인해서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그것이 믿음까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까지도 잃어버리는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잊고 놓아버리면서 우리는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11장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무거운 것을 벗어버리고 뭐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지 못하면 너무 무거운 것을 많이 메고 있기 때문에 경주를 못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작년과 올해 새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날짜 하루 지난 거잖아요. 날짜 하루 지나간 것이고 달력 한 장 넘긴 것에 불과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12월 31일과 1월 1일은 그냥 시간의 연장선상에 불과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것을 우리가 한 해를 31일 한 해의 시점을 짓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는 것이 뭡니까? 무거운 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동안 짊어왔던 거 벗어버리고 다시 좀 새로운 마음으로 홀가분하게 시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려놓지 않으면 무거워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그런 그 성공의 경험만이 아니라 실패와 상처도 사용하셔서 우리를 더 강하게 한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늘 항상 우리가 너무 결과 중심으로 살아요. 결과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과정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 결과의 끝은 우리가 그 끝을 가봐야 아는 것이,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우리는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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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진행형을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삶 속에서 진행하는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실패했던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결국 내 인생을 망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것을 사용해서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베드로를 보십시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사도행전을 보면은 그는 오순절 설교를 통해서 3,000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그가 실패했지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뼈아픈 실수를 가지고 있고 그의 인생에 그것이 흑역사가 되었지만은, 그러나 사도행전의 베드로는 그 사복음서에 나온 베드로와 달랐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도 우리를 단단하게 만드시고 그 실패를 통해서 또한 우리의 인생에 그것을 디딤돌로 우리가 그것을 삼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올해 하나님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각자의 삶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계속 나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과거의 실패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흔히 내려놓는다, 우리가 내려놓음의 은혜, 이런 얘기 많이 표현하잖아요. 그죠? 내려놓는다는 것은 우리가 내 욕심만을 내려놓는 것, 어떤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만이 그 내려놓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실패까지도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요. 그것조차도 이제는 우리가 내려놓아야 된다. 그죠? 내 욕심만 내려놓을 것이 아니라 과거에 내가 작년에 실패했던 그 모든 것들도 우리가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것은 실패뿐만 아니라 성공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성공했던 것들도 다 내려놔야 돼요. 때로는 하나님 성공이 덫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성공이 새로운 시작을 가로막을 수도 있어요. 과거의 성공을 우리가 의지하다 보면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도전에 소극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과거의 성공을 넘어서 더 큰 은혜와 계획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믿음으로 올 새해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본문에 말씀하고서 뭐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단순히 과거를 잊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대신 새로운 일을 행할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 내가 그 계획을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에게 유익을 준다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뭡니까? 우리에게 평안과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새가 됐지만은 여전히 우리는 어려움 속에 있어요. 여전히 우리는 불확실성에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불확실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새해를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올 한 해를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때로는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잖아요. 사실은 내가 정해놓은 시간, 정해놓은 원하는 결과, 정해놓은 시간과 원하는 결과에 그 모든 것들이 나타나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있죠. 근데 내가 정해놓은 시간, 원하는 결과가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자꾸 우리의 믿음이 때로는 포기가 되기도 하고, 또는 우리가 에이 안 돼 라고 우리가 포기할 때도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타이밍은 언제나 완벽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바로의 군사에게 쫓겼잖아요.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었습니까? 홍해가 딱 있었습니다. 뒤로는 군인들이 쫓아오고 앞으로는 홍해가 있습니다. 쉽게 이걸 뭐랍니까? 진퇴양난이잖아요. 진퇴양난이요. 이런 진퇴양난 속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또 저리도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새 길을 내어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그들이 눈앞에 보이는 홍해였어요. 야, 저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물에 빠져 죽는다. 자유형을 잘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 두려움, 앞에 홍해가 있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그 두려움을 갈라놓으셨단 말이죠. 그 홍해를 갈라놓으셨단 말이죠. 그 막막하고 답답한 상황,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사업하다 보면은 그럴 때 많이 있습니다. 뭐 경제가 어려워지고, 뭐 환율도 오르고, 또 뭐 이렇게 뭐 워낙 경제가 이렇게 막 올해도 좋아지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업하는 분들은 진퇴양난의 상황에 그러나 올 한 해를 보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랐듯이 하나님께서 사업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거 포기하지 않고. 예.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어려우니까 왜 어렵냐? 어려울수록 어려우니까 기도해야 된다. 맞는 말이에요. 아, 올해 어렵다고 합니다. 어려우니까는 기도해야죠. 아멘. 내 몸이 왜 이렇게 아플까? 아프니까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왜 나는 밤에 잠을 못 잘까? 잠을 못 자니까 뭐 합니까? 기도해야죠. 기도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하다가 자는 거죠. 아멘. <laughs> 기도한다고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소망하면서 올 한 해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셋째로 믿음으로 새로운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여기 본문에 그렇게 말했어요. 너희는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때 우리는 믿음으로 응답해야 돼요. 여러분, 믿음은 단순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을 넘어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에요. 그것은 여러분 신앙, 그래서 신앙은 뭐라고 하냐? 동사라고 합니다. 신앙은요 동사예요. 신앙은 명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동사로 옮겨져야 돼요. 동사로. 움직이는 신앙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길을 여실 때 우리는 그 두려움을 뚫고 그 길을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우리에게서 두려움은 떠나지 않아요. 우리는 늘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는 존재예요. 우리에게 늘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불안하단 말이죠. 불안을 떨쳐버리고 살아갈 수 없어요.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에겐 여전히 두려움이 있고 여전히 불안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아멘. 나아가는 거예요. 두려움이 있지만, 불안함이 있지만, 염려가 있지만, 걱정이 있지만은 그걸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그걸 안고 누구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된다. 아멘. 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새로운 땅을 향해서 떠났습니다. 노아는 홍수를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지었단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에 매일매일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3절에 보면은 주의 인자하심이 아침마다 뭐라는 거예요? 새롭다 이렇게 말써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내게 새로운 은혜를 줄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한 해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5년이 시작되는 새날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새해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과거의 실패, 상처 내려놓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새로운 길을 걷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요. 작년에는 작년에 있고 새로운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도전을 가지고 우리가 올 한 해 우리가 새롭게 또 우리가 새로운 우리 교회도 또 새롭게 또 사역의 길을 열어가고 또 우리 성도들의 개인의 삶에도 또 새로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새로운 사업의 길을 걸어가고 또 우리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직장생활의 길을 걸어가고 또 우리 학생들은 또 하나님 주신 새로운 비전을 향해서 준비해가서 올 한 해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통해서 과거를 넘어 미래를 향해서 걸어가는 2025년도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